다시 봐, 안 되겠다.
뭐라고?
나 지금 너무 지금 화가 나서 안 되겠어.
뭐가? 왜 화가 나?
이거. 아, 진짜 제대로 읽어. 말이야, 어? 말이야, 어? 이거 제대로 읽으란 말이야?
뭘?
이거 제대로 읽어.
왜?
한국어. 자, 다시 봐. 나 진짜 억울해서 어쩔 수가 모르겠네.
너 두 개 틀렸어.
아니야, 다시 봐. 1번.
관심.
아니, 제대로 흥미라고 말하라고.
흥미? 너는 흥미만 외우고 관심은 안 외웠잖아.
2번. 됐고. 3번, 아, 2번 해.
기대.
어, 맞다. 다음.
배고픈.
다음.
어떻게.
다음.
병원.
잠깐만. 다음.
휴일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큰일 났다. 아, 됐다. 다음.
시간.
다음.
백. 말.
다음.
호스.
다음 끝.
구멍.
끝이야, 끝. 구멍까지 할게, 그럼. 난 참 마음이 너그러워. 일단 다 맞았다. 이제 그건 없었던 거야. <laughs> 아빠가 잘못해서 틀린 거. 아니, 아빠의 그 실수야. 그럼 내가 다 가진 거예요. 검사해보도록 하시오.